예, 안녕하세요, 다정입니다. 오늘은 자전거 서해 자전거여행 서해여행 예, 준비 두 번째 편입니다. 예, 이 리터 생수병인데요. 제 프레임에는 예, 이 리터 생수병 자체가 올릴 수가 없습니다. 케이블 타이입니다. 케이블 타이고요. 케이블 타이에 이 부분 눈에 걸고요. 그리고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이 리터 생수통을 고정할 수 있게 되고요. 이 물병 같은 경우에는 물론 둘 다 주행 중에 먹을 수는 없고요. 이 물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빼서 마시고요. 꼽을 때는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게 되면 여기에 걸립니다. 걸리죠? 그러면 이거는 또 튼튼하게 고정이 됩니다. 물론 주행 중은 마실 수 없습니다. 이쪽 부분 음, 음.